아, 이제 전적 봐봐. 나 지금 실버 현지 달했어 지금. 이게 전 다이아. <laughs> <전성이> <laughs> 나 이제 다이아 종기장식 진짜 못못 쓰겠어 나. <laughs> 무슨 욕을 쳐먹을지 모르겠어 가지고. <laughs> 게임을 찾았습니다. <놀람> 프렉처다 아, 프렉처 지금 밴인데 로타스네 그럼. 영신아. 제발. 아, 씨발 새끼야 <laughs> 아, 뭐야? 이구 여기? 이거 뭐 언제 비뭐나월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다야 이거 거야 저녁? 음, 나 진짜 내려가 이거 뭐이 하루 아, 한 끼. 아침, 점심, 저녁. 아니. <laughs> 아침, 점심, 저녁. 너게 뭐야? 엄마. <웃음> 엄마. 밥 <laughs> <답> 줘. 스파이크가 <laughs> 설치되었습니다 아이고. 고양이 가 누름 아, 진짜. 제제. 아, 진 아, 잠깐만. 상대팀에 다 실버였어. 진짜. 존나 미안해지네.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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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진짜. 아, 하는 거야겠다. 어 씨바. 야. 왜? 우리 팀에 문크예거 있어. 문크예거. 잠깐만. <목소리가> 오다이오나이스아 어, 방금 뭐 찍혔는데? 위비에 해번 해 볼게요. 1명 남았습니다. 비비. 들어갈 때 갈게. 들 미치도록 비가 가고 싶나 봐. 재밌다. 가자 가자 가자. 렛츠고. 렛츠고. 렛츠고 디디씨. 렛츠고. 이걸로 출동. 한명 남았습니다. 아, 해체 좀. 오케이. 간다. 아, 저네. <laughs> <laughs> 아, 너, 너 개쁜데 왜 어시가 0이지? 이거 무슨 일이야? 모르 <laughs> 무슨 게임을 하는 거야? 혼자서 스파이크를 기재 두고 온 사람. 오케이. 아, 맞어, 맞나. 급한 죽겠어. 빨리 해줘 문구이고. 그아 도망가시면 뺏기면 뺏기면 된다 진짜로 저거. 一玩意儿，什么呀？